계약 체결 전에는 언제든지, 계약 체결 후에는 계약 체결일로부터 4개월 안에 다른 거 다 필요 없고 계약에서 벗어나실 수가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법무법인 숲의 송윤 변호사 가맹거래사입니다. 오늘 다뤄볼 내용은 바로 정보공개서 미제공을 이유로 계약 파기를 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입니다. 많은 점주님들께서 계약 체결 14일 전에 정보공개서를 받지 못했다, 계약 후에도 받지 못했다라고 하시면서 방문하시는 경우들이 있어서 설명을 좀 자세히 드려보려고 합니다.
정보공개서란 무엇인가요?
정보공개서란 가맹희망자가 가맹계약의 주요 내용, 가맹본부의 일반 현황 등 가맹사업의 내용에 대해 미리 알고 계약 체결 여부를 선택할 수 있도록 마련된 문서입니다. 현행법상 1년 이상 직영점을 운영한 본사만 공정거래위원회에 정보공개서를 등록을 할 수가 있고요. 등록한 정보공개서를 계약 체결 14일 전 가맹희망자에게 제공하고 가맹계약을 적법하게 체결할 수가 있습니다. 즉 가맹본부는 정보공개서를 제공한 날로부터 14일이 지나지 않은 시기에 가맹계약을 체결하거나 가맹금을 지급받으면 법 위반이 됩니다.
변호사님, 정보공개서가 왜 중요한가요?
가맹본부와 가맹희망자 사이의 정보 비대칭성 때문입니다. 가맹계약은 가맹점 사업자에 대해서 일정한 규모의 투자를 장기간 지속할 것을 요구함에 따라서 한번 체결된 계약의 내용은 상당한 기간 점주들을 구속하기 때문에 가맹계약의 내용이 될 중요한 사항에 대해서는 계약서에 서명하기 전에 미리 알고 있어야 할 필요성이 매우 큽니다. 그래서 정보공개서라는 거를 만들어서요, 계약 전에 미리 알고 충분히 2주를 고민해보고 계약하도록 하는 취지입니다. 실제 본사는 본인이 만든 이 계약서의 내용을 너무나 잘 알고 있고 가맹점 현황, 경영 전반에 대해서 많은 정보를 가지고 있지만 가맹희망자는 가맹점들의 수, 가맹점들의 매출, 직영점의 매출, 본사의 재무 상황, 각종 침익적인 조항에 대해서 정보를 수집하기가 매우 어렵습니다. 즉 정보공개서 사전 제공 제도는 가맹본부로 하여금 가맹계약의 내용과 가맹점의 매출, 가맹본부의 실정 등에 대한 중요한 정보를 의무적으로 공개하도록 함으로써 가맹본부와 희망자 사이의 정보 비대칭으로 인해 발생할 수 있는 문제를 보완하고 해소하는 역할을 수행을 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제공받아야 할 정보공개서의 내용은 당연히 정확해야 하고 최신본을 받아야 하는 것입니다. 만약 정보공개서의 기재사항을 본사가 허위로 기재를 한 경우에는 가맹사업법 제9조 1항 제1호 허위 과장 정보가 되는 것이고요. 중요사항을 누락하거나 미제공을 했다 라고 하면 제9조 1항 제2호 기만적 정보 제공 행위가 될 수 있습니다. 전자는 형사에 있어서 적극적인 기망행위에 준하고요. 후자는 소극적인 부작위에 의한 기망행위에 준한다라고 보기 때문에 굉장히 중대한 위법행위입니다.
정보공개서 미제공 시 계약을 해지할 수 있을까요?
그렇습니다. 가맹사업법 제10조에 따라서 계약 체결 전에는 언제든지, 계약 체결 후에는 계약 체결일로부터 4개월 안에 다른 거 다 필요 없고 정보공개서 미제공만으로 계약에서 벗어나실 수가 있습니다. 매장이 아직 오픈을 하지 않았다면 계약을 소급해서 무효화시키는 해제가 될 것이고요. 매장을 오픈을 했다 라고 하면 장래를 향해서 계약의 효력을 없애는 해지가 되겠죠.
엄청 강력한 효과네요.
네, 맞습니다.
대표한테 말로만 해지하겠다고 하면 될까요?
그것은 아닙니다. 반드시 서면으로 정보공개서 미제공 또는 계약 체결 14일 전에 제공받지 못했다 라는 해지 사유를 명시를 하셔가지고 반환 대상이 되는 가맹금의 금액을 특정하셔야 합니다.
이토록 중요한 효과를 갖는 정보공개서, 본사는 이걸 제공했다는 걸 어떻게 입증해야 하나요?
수령일시를 확인할 수 있는 이메일 또는 정보공개서 제공 확인서라는 서면을 받아두셔야 합니다. 중요한 것은 정보공개서 제공 확인서는 반드시 점주에게 자필로 받아야 하는 아래 네 가지 항목이 있는데요. 본사가 임의로 프린트한 글자가 아니라 자필로 받아야 그 효력이 인정된다는 점을 주의하셔야 합니다. 네 가지 항목은 정보공개서를 제공받았다라는 사실, 그리고 제공받은 일시 및 장소, 가맹희망자의 성명, 주소, 전화번호, 가맹희망자의 서명 또는 기명, 날인입니다. 이 네 가지에 대해서는 반드시 점주가 자필로 써야 한다. 그래야 정보공개서 제공 확인에 효과가 있다 라는 점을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번 편은 가맹사업에만 존재하는 정보공개서의 중요성과 미제공시의 효과, 그리고 가맹금 반환 청구의 방법, 정보공개서 제공 확인서에 대해 설명을 드렸습니다. 프랜차이즈 창업을 생각하시는 예비점주님들은 계약 체결 전 꼭 정보공개서 제도를 활용하셔서 성공 창업하시기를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